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이 아니지, 구월 이십삼일이지. 새벽이니까. 어쨌든 나는 구월 이십이일 일요일 개념인데 지금 시간은 새벽이니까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 어쨌든 나의 기준은 일요일이라는 기준으로 지금 이따가 자고 일어나야 나한테는 월요일이니까 일요일이라는 기준으로, 어쨌든 실제 시간은 이십삼일 월요일 새벽 두 시경. 아마 내 기억이라면 지금 금요일부터 토요일, 일요일 삼 일 가깝게 악기에 손을 한 번도 대지를 못하고 있는데 뭔가 생각들이 정리가 안 돼서 그럴까? 막상 더빙 연습 몇 번 해봤잖아. 내가 계속 가수를 원했고 작업 같이 할 가수를 원했고 결국 그냥 내가 가수가 돼야겠다. 내가 그냥 노래를 불러야겠다. 그래서 당일날은 되게 의욕이 좀 있었는데 금방 힘이 빠져버리네. 원래 내가 원했던 것은 내가 가수가 되려는 게 아니었으니까. 그리고 솔직히 글쎄 모르겠다. 이것도 다 생각의 차이긴 한데 작곡하고 창작하는 데만 해도 내 남은 여생 동안 시간이 부족하게 느껴지는데 거기다가 내가 노래 연습까지 해서 가수 역할까지 한다. 물론 몇 곡은 내가 직접 부를 수도 있겠지만 그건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나는 싱어송라이터가 아니라 그냥 송라이터다. 싱어송라이터가 아니라 송라이터. 그래서 많은 곡들을 더 쓰고 싶고 그 곡들을 아, 이 가수가 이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 불렀으면 좋겠다 싶었을 때 이게 어떻게 설명하기 힘든데 그러니까 음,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막 노래를 엄청 잘한다고 해서 내 가슴이 뛰는 게 아니거든. 어떤 보컬의 그 음색 이런 걸 통해서 내 가슴이 뛰는데, 그 가슴이 뛰는 이유는 내가 만든 곡 중에 이 곡을 주면 정말 제대로 표현할 수 있겠다 해서 가슴이 뛰는 건데, 내가 솔직히 뭐 이름난 가수들 많잖아. 일반 사람도 다 아는 가수들. 근데 단 한 명도 내가 만든 그 수많은 곡 중에 주고 싶은 가수는 없어, 없어. 뭐 노래를 못해서 주고 싶지 않다는 게 아니라 내 심장이 뛰게 하는 목소리를 가진 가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데 다만 뭐 백 퍼센트는 아닌데 약간 뭐 조금 생각을 해볼 여지가 있는 가수는 백지영? 뭐 한두 곡 정도 이 곡을 좀 주면 좀 내가 원하는 대로 좀 제대로 부를 수 있지 않을까 느낌이 살짝 있긴 한데, 뭐 그 정도라는 얘기지. 그래서 어, 가수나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가슴이 뛰는 보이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거든. 하긴 윤종신이 월, 윤종신도 어, 자기도 본인도 노래를 부르긴 했지만 윤종신도 이제 작곡을 많이 하는 편인데, 성시경한테 준 곡이 대박난 곡이 하나 있잖아. 원래는 성시경한테 주려고 한 게 아니라 여자 가수한테 주려고 했고, 처음에 어떤 여자 가수한테 이걸 불러달라고 했더니 싫다고 거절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여자 가수들한테도 대시를 했는데 다 거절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 할 수 없이 그럼 안 되겠다. 국내에 안 되면 일본에, 일본 여가수한테도 부를 수 있게 해야겠다 하고 그렇게 들려, 일본 여가수한테 들려주던 찰나에 성시경이 지나가다 그 곡을 듣고 자기가 부르면 안 되겠냐고 그렇게 간절히 요청을 해서 그럼 좋다 한번 불러봐라 했는데 그게 의외로 대박이 났다는데, 어쨌든 이렇게 물론 작곡가가 때로는 나도 작곡을 하기 때문에 아 이런 보이스를 가진 사람한테 주고 싶다 그런 느낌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때로는 뭐 엉뚱한 데서 이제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작곡만 원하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 편곡도 같이 하는 걸 말하는 것 같네. 지금 말하니, 말하는 걸 보니까. 그래서 일정 부분 프로듀싱에 참여해가지고 그 보이스 보컬에 맞게 좀 약간 이렇게 어, 원곡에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느낌이, 달, 느낌이 달라질 수 있는. 왜냐면 그게 가슴을 뛰는 작업이거든. 창작 작업도 가슴을 뛰게 하는 작업이지만 딱 보컬이 정해지고 그 보컬만을 위해서 그 곡을 더 한층 더 다듬고 한다는 게 이게 굉장히 매력적인 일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그걸 앨범 작업만으로 그치지 않고 만약에 그 공연을 그 무대에 공연에 올린다 했을 때 나도 일정 부분 작곡자이면서 하나의 밴드 형식으로 악기로 뭐 내가 주로 이제 기타, 기타로 참여해도 좋고 드럼으로 참여해도 좋고 신스로 참여해도 좋은데 뭘로 참여하든 간에 그렇게 같이 참여하면서 같이 또 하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인 일이라 그런 것들을 내가 꿈을 꾸는 거지. 아무튼 그래서 말이 길어졌는데 그래서 그런가 내가 노래 불러야지 하고 조금 잠깐 흥분이 되더니만 그래서 더빙 하는 연습을 좀 더 하고 뭐 이렇게 계속 열정적으로 뭔가를 할 것 같더니만 금방 이게 풀 힘이 빠지네. 그래서 오히려 역효과가 나가지고 기타 자체를 잡고 싶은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괜히 아, 예. 이 가수에 대한 이, 나, 내 곡을 같이 작업할 가수에 대한 열망이 한동안 좀 잠재웠었는데 다시 마음속에서 괜히 불씨를 건드렸어, 내가 스스로. 그래서 약간 찹찹해서 우울한 감도 들고. 그래서 지금 삼 일째 숨을 못 댔는데 어쨌든 의지를 다지면서 오늘은 좀 만지작은 거려봐야 되겠어. 그래서 좀 쉬다가 해야 되겠어. 그냥 아무, 아무 생각 없이 살아야지. 자, 그런 의미에서 나의 의지를 다지기 위해서. 그리고 또 지금 백 일 동안 이미징하는 그 부분도 같이 포함된 의지를 다지는 일기성의 글이기 때문에 오늘 이 기록을 낭독함으로써 이미징과 더불어 백 일 목표한 그 이미징도 겸, 겸해서 같이 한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인가? 나는 왜 여기에 있는가? 난 무엇을 위해 이 세계에 왔는가? 나는 대체 어떤 차원에서 살아 숨쉬고 있는가? 내가 살아 숨쉬고 있는 이것이 과연 실제인가? 나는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무엇을 위해 이곳에 존재하는가? 나는 왜 배고픔을 느끼는가? 나는 왜 피곤함을 느끼는가? 나는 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가? 나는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 나는 언제 가장 살아 숨쉬고 있음을 느끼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싶은가? 나는 세상에 어떤 이로움을 주어야 하는가? 나는 무엇을 하여야 하는 사람이어야 하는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나는 왜 이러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이곳에서 이러고 있는가? 나는 왜 최근 시간에 쫓기는 감정을 느끼고 있는가? 나는 이 글을 쓰면서도 또 왜 몇몇 사람들이 스쳐가다 떠오르는가? 그들은 적어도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이다. 내게서 그들은 무엇을 원하는가? 내게서 그들은 어떤 도움을 원하는가? 그들에게 내가 무엇을 주면 되는가? 돈으로 거의 해결될 수 있는가? 내게서 그들은 어떤 도움을 원하는가? 그들에게 내가 무엇을 주면 되는가? 어쩌면 돈으로 거의 해결될 수 있는가? 배고프다, 피곤하다, 졸립다, 갈증이 난다. 나는 어쨌든 또 내일을 맞이한다. 내일은 또 무엇을 할 것인가? 아니, 맞이하는 내일 나는 진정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가? 진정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일까? 허기를 달래는 먹는 것의 즐거움, 휴식을 취하는 잠의 즐거움, 잠자는 것의 즐거움, 샤워를 한 뒤에 개운함, 더운한, 더운 날 속의 시원함, 추운 날 속의 따뜻함, 내 주변을 감싸고 있는 모든 것들, 이것은 내가 다 돈을 지불한 것들이다. 사실 일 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것들이다. 어디서 어디서 아 모기 모기 아 모기가 이상하게 벌써 네 마리째인데 아까 잠깐 창문을 열어놨더니 글로 들어왔나 봐요. 어디까지 있어요? 응. 사실 일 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것들이다. 어디서 돈이 생겨서 이, 이것들로 내 주변을 가득 채운 것일까? 문득 지하 작업실에 있는 것까지 해서 애들 집에 있는 거, 그리고 이 층 작업실에 있는 것까지, 그리고 여기 있는 악기까지 포함해서 베이스 기타까지 다 포함해서 통기타까지 포함해서 일 년 전만 해도 하나, 둘, 네 대? 어쨌든 어느새 기타가 열 대가 넘는다. 그 네, 네 대도 통기타 큰 거 하나, 그리고 항상 작곡할 때 소유하고 좀 소, 소지하고 다니기 쉽게 미니 통기타 한 대. 아, 통기타가 한 대 더 있긴 한데 그거 고장이 나가지고 수리하면 되고, 그 일렉 기타가 바디 큰 게 하나 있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쨌든 그 후로 새로 장만한 기타가 하나, 둘, 셋, 넷. 아, 그리고 한 대가 지금 더 갖고 싶은 기타가 있긴 한데, 이게 지금 픽업 위주로 이제 지금 일단 지금 가지고 있는 거하고는 픽업이 완전히 다른 한 대를 더 좀 갖고 싶고, 소리가 다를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플랫이 조금 더 많고 좀 가볍고 내 저기 뭐 헤드가 없어서 어, 자, 가져 갖고 싶은 기타가 좀 있긴 한데, 어쨌든 어디까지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갖추다 보니까 물론 뭐 좋은 앰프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앰프도 네 개나 되고 전격전압 이동식 이백이십 볼트 배터리도 있고 마이크도 한 두세 개 되는데 처음부터 좋은 걸 샀으면 좋았을 텐데 쓰다 보니까 아닌 것 같아가지고 조금 조금씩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니까 결국 이제 저게 무난하게 한 삼십만 원대 가격이 되나? 저게 제일 얼마였지 그때? 아무튼 마이크도 꽤 쓸만한 것을 갖고 있고 마이크 스탠드도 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노트북도 하나 쓰던 게 좀 시원찮아가지고 액정이 나가서 수리를 했는데 좀 여러 가지 것을 하기 좀 제약에 따라서 몇 달 전에 노트북을 하나 더 장만했지. 그래서 노트북도 두 대나 되고 웬만한 이펙터 페달 장비도 다 갖추고 있고 또 이펙트도 하나씩 하나씩 갖다 갖추다 보니까 또 처음에는 이펙터 자체도 없었는데 그냥 자체 저 앰프에서 dist 걸고 하다 보니까 이게 또 녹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적어도 distortion하고 뭐라고 해야 되죠? 아, 갑자기 단어가 생각나네. 뭐라고 해야 되죠? 저걸. 그 뭐라 그래? 아, 단어가 혹시 생각이 안 나네. 뭐라고 해? 부스터라고 해. 뭐라고 해? 아, 음. 아무튼 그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거 장만하고 나니까 또 delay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코러스도 있어야 될 것 같고 또 그러다 보니까 와우 페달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뭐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또 갖추게 되더라고. 이게 또 기타보다 더 비싸요. 또 하나하나씩 장, 장만하다 보니까. 어쨌든 웬만한 이펙트 페달도 다 갖추고 있고 솔직히 이것들을 갖기 얼마나 간절했던가. 그리고 나는 이것들을 실제로 지금 가지고 있다. 앞으로 나는 몇 가지 더 가지고 싶은 게 있다. 좀 전에 말한 게 있지. 기타 얘기도 했고 또 앞으로 몇 가지 더 가지고 싶은 것 중에 녹음용 콘덴서 마이크.
이게 거의 백만 원대 하더라고요. 신디사이저도 창작 작업할 때 필요함을 가끔씩 느끼는데 이것도 백만 원 정도 선에서 한 뭐 요즘 가격이 내려가지고 한 육, 칠십, 칠, 팔십에도 구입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럼 이런 장비들이 있으려면 육 채널 이상의 시스템 채널도 있어야 되고 시스템 채널 아웃풋 스피커도 있어야 되고 뭐 이렇게 갖고 싶은 것이 있어. 그럼 금전적으로 치면은 일단 대충 삼백 선에서 해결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갖고 싶은 거, 빨간색 오픈카, 빨간색 하야부사, 시원한 시야가 확보된 큰 인도를 가지고 있는 작곡실, 그리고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넓은 작업실 공간, 사랑스러운 나의 가수와 별도의 녹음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 나는 시월 달이, 다음 달이지, 시월 달이 끝나기 전에 이십 일 동안 매일 하루 오백만 원을 벌 것이다. 그리고 나머지 십 일은 심신수련을 위해 산행과 검술, 라이딩을 할 것이다. 오백만 원 곱하기 이십 일, 총 일억, 매달 일억을 발판으로 아카데미를 확장시키고 각종 강연과 세미나, 그리고 추가적인 사업을 통해 하루 일천억 원을 그 후로는 벌 것이다. 일천억 원 곱하기 이십 일, 나는 항상 이십 일을 일한다고 했어. 십 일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심신단련을 하고, 일천억 곱하기 이십 일, 한 달 동안 이조의 매출을 일으켜 비카미 빌딩을 세우고 예정대로 진행할 것이다. 지금 계속해서 예정한 그 미래 기억이 있어. 그대로 진행될 수밖에 없어. 내가 뭐 하는 게 아니야. 그냥 그렇게 되게 돼 있어. 그냥 기억이니까 그건. 과거 기억이 바뀌진 않잖아. 미래 기억도 마찬가지라고. 나의 기억은 바뀌지 않는다. 일 년 동안 이십사조의 자금을 이용하여 십이 개의 국가와 연합하여 비카브니 아카데미를 확장시키고 사라소라 재단의 기반을 다져갈 것이다. 특히 교육 분야의, 교육 분야에 힘을 쓸 것이며 자체 자선단체도 재단에서 운영할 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 반드시 지금 무엇을 할 필요는 없다. 무엇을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가질 필요가 없다. 마음을 종화시키고 무엇을 하든 간에 온전히 그것을 누리면 된다. 설령 지금 이 순간 잠을 잔다 해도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완벽하게 잠자는 것에 시간을 할애한다. 잠을 푹 자는 것도 자고 일어나 무슨 일을 하든 활력소가 될 테니 잠자는 것도 중요한 일이다. 그러니 내가 무엇을 하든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위대한 것이다.
남들이 하는 일은 모르겠지만 적어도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위대한 것이다. 내가 숨을 쉬고 화장실을 가고 심지어 차를 마신 일조차도 적어도 나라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매우 위대한 일이다. 누차 강조하지만 인류 탄생 이래 이토록 위대하게 차를 마신 이는 없었으며 이 시간 이후로도 없을 것이다. 나는 움직이는 것 자체, 숨쉬는 것 자체가 위대하다. 왜냐하면 나의 행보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잠시 차를 마시며 휴식을 한 후 나는 그 누구보다도 의미 있게 시간 시간들을 쓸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위대하면서도 거의 완벽하게 온전히 차를 마시며 온전히 잠을 자는 위대한 사람이다. 나는 이파리이며 위대한 예술가이며 비카모니 아카데미 회장이며 사라수라 재단 설립 이사이다. 나는 이 땅에 하늘의 뜻을 이룰 사람이다. 그런 의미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고 기타 연주나 해볼까. 그냥 오늘은 부담 없이 창작이고 뭐고 그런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오케이, 이상.